내 이름은 이세영. 세종시로 이사 온 지 어언 일 개월. 세종에서 직장 생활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혼자 있는 주말의 집은 너무 외롭다. 역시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는 동물임.
세영 씨, 혹시 오늘 시간 어떠세요?
우리 회사에서 제일 잘생긴 지석씨? 이게 무슨 일이야?
근처인데 시간 있으시면 이쪽으로 잠깐 나오실래요?
아, 오늘요?
어, 너무 급작스러우셨다면.
안 돼요! 아, 그, 그게 아니라 뭐 근처시면 잠깐 나갈게요.
아, 네. 세종 호수공원 쪽인데 세 시까지 만나는 거 괜찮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싸, 데이트!
안녕하세요.
어, 어, 세영 씨. 아, 갑작스럽게 연락드렸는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아, 네, 뭐.
내가 더 감사해요.
같이 걸을까요?
네.
이렇게 산책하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데이트 코, 아, 아니, 산책 코스가 있는지 몰랐네요. <laughs>
이번에 수목원 개장했다고 하는데 같이 한번 가보실래요?
네, 어디든요.
국립수목원은 이천이십 년 개장을 준비하고 있으며 거대한 면적이 하나의 산책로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요 시설로는 사계절 온실, 희귀특산 온실, 습지원, 민속식물원 등이 있으며 각 온실에는 다양하고 희귀한 식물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규모의 수목원은 수많은 지역에서 방문하는 관광지로 거듭날 예정이며 사람들에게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옆으로 흐르는 금강교량 상부 쪽에는 아름다운 금강보행교가 제작되어지고 있으며 이는 보행 편의에 필요한 휴게 및 편의시설, 자전거 전용도로, 전망대, 클라이밍 체험장 등이 있어 금강보행교에서 즐기는 새롭고 특별한 여가 생활이 가능해집니다.
오늘 데이트 어떠셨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금강보행교도 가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완공되면 같이 가실래요?
아, 네, 뭐.
저기 세영씨, 세영씨는 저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세영씨를
에, 지석씨,
세영씨.
이러시면.
안 돼요. 꿈이었냐고!